사월 세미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이십일이었던 세미나가 사월 이십칠일로 변경이 됐어요. 사월 이십칠일 세 시입니다. 사월 이십칠일 세 시입니다. 여러분 착오 없으시길 바래요. 사월 이십칠일 세 시로 변경이 됐습니다. 접수는, 접수는 사월 십팔일 목요일 네 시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사월 십팔일 네 시, 그죠? 이렇게 받도록 할게요. 세미나 접수는요, 네이버 카페 에이원 스피닝에서 세미나 신청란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음원은 저한테 개인톡으로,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 세미나의 컨셉은 복고 스피닝이에요. 복고, 복고 피닝입니다. 하지마, 하지마. 자, 복, 여기 머리띠 썼죠? 참관하시는 회원, 참관하시는 회원님들은 복고 컨셉으로 음, 맞춰 오시면 더 재미있게 스피닝 즐기실 수, 복고스럽게 입고 오시면 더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복고 피닝이에요. 아이디어 많으시죠? 그래서 다 분출하시길 바라고 재미있는 세미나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준비 부탁드리고 재미있게 즐겨봅시다. 안녕.
멀리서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까만 듯한 널 보고 싶고 짧은 인사할까.